따뜻한 봄이 찾아오는 3월. 하지만 환절기가 되면 뇌혈관 질환이 빈번하게 발생한다고 합니다. 단일 질환으로 우리나라 사망 원인 1위를 차지하는 심뇌혈관 질환. 그만큼 위험하지만 예방과 관리법엔 소홀한 게 현실인데요. 그래서 오늘은 우리 몸에 대해 조금 더 관심을 가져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수십 명의 어르신들이 옹기종기 모여 계신 이곳은 부평 4동에 위치한 한 경로당입니다. 부평구는 어르신들의 지속적인 건강생활 습관 형성과 또 건강한 노후 설계를 위해 청춘만세 생생교실을 운영하고 있는데요. 이 건강한 노후 설계, 과연 어떻게 하면 되는 것일까요? 간호사 선생님의 교육을 듣는 어르신들의 모습이 꽤 진지합니다. 처음 듣는 내용에 저 또한 귀를 열고 집중해서 들어보았는데요. 환절기에 심심찮게 발생하는 심뇌혈관 질환. 하지만 생활 습관이나 선행 질환을 잘 관리하면 80% 예방 가능하다고 하니 건강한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평소 내 몸에 관심을 가져야겠죠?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아까 간호사 선생님 얘기 너무 잘 들었고요.
네. 아, 감사합니다. 네.
이 궁금한 거는 이 간호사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이 어르신들이 건강을 지키는 가장 쉽고 간단한 방법 뭐가 있을까요?
네. 네. 네, 5가지 방법이 있는데요. 싱겁게, 골고루, 운동, 금연, 절주이고요. 더불어서 약을 잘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.
그리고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해서는 이 혈당 관리도 필수라고 하는데요. 그래서 부평보건소에서는 혈당과 혈압 체크는 물론 어르신들의 생활 습관을 확인하고 더불어 혈당 관리 방법을 노래 가사로 개사해 알려주기도 했습니다. 손뼉을 치며 노래로 다 같이 따라 부르니 더 쉽게 기억할 수 있겠더라고요. 싱겁게 골고루 먹기, 운동, 그리고 금주, 귀에 쏙쏙 들어옵니다.
우리 노인네들을 위해서 이렇게 와서 잘 해주셔서 고맙고요. 너무 감사하죠. 우리가 모르는 걸 알게 되고 또 이렇게 이제 싱겁게 먹고 뭐 그러라 그러시는데 그렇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
보건소에서 우리 경로당에 와서 혈압이라든가 당뇨 같은 것을 측정해 주는 것에 굉장히 고맙고 청춘만세 운동에서 보건소에 와서 많은 그 건강 지도를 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굉장히 흐뭇하게 느끼고 있습니다.
단순히 지역 주민의 건강 점검을 넘어 건강관리 교육을 통해 스스로 건강한 노후를 설계할 수 있게 만드는 부평의 똑똑한 건강 프로그램을 응원합니다.